안녕. 여러분, 혹시 속눈썹 연장이나 펌 이런 거 해보셨나요? 저는 나름대로 속눈썹이 좀 긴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공연할 때나 촬영할 때 메이크업을 해보면 좀 아쉬움이 있어서 인조 속눈썹을 붙이거나 하는데요. 요즘에는 주변에서 속눈썹 연장을 너무 많이 하니까 나도 한번 해볼까 하고 좀 알아봤는데 속눈썹 연장을 하면 그 불편한 점들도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영양제나 이런 걸로 효과를 볼 수는 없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발견한 제품이 있는데요. 짠! 바로 래쉬애딕트의 속눈썹 영양제입니다. 이 아이 사용 방법은 세안 후 자기 전에 바르는 게 가장 흡수율을 높여줘서 좋은데요. 이렇게 뚜껑을 열면 딸려 나오는 양이 정말 많거든요. 그래서 입구 쪽에 충분히 덜어낸 다음 눈 안쪽 점막에는 바르지 않고 바깥 아이라인 그린다는 생각으로 한 번만 바르면 되는데, 깔끔하게 사용하려면 사용하고 나서 붓을 한번 닦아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래쉬애딕트의 속눈썹 영양제는 순수 단백질 케어로 호르몬제가 전혀 들어있지 않다고 하는데요. 제가 어릴 때부터 이 다크서클 때문에 고민이 좀 있었는데 이 다크서클 유발 물질인 착색제가 전혀 들어있지 않고 임산부가 사용해도 안전하다고 합니다. 눈가 착색제뿐만 아니라 암 유발 물질인 파라벤, 성장 호르몬제도 안 들어있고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클린 뷰티로 건강한 아름다움을 지향한다고 해서 더 믿음직스러웠는데요. 특히나 주의할 점은 제가 찾아보니까 이 아이가 온라인 해외 배송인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근데 온라인 해외 배송으로 받는 제품은 모두 가품이라고 해요. 정품은 한글 라벨을 부착한 정품 판매처에서만 판매한다고 하니 이 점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해외 배송 가품의 경우 정식 수입 절차를 거치지 않아서 앞서 말한 성분의 안전성을 확보할 수 없고, 실제로도 래쉬애딕트 상품명만 카피한 중국산 가품이라고 해요. 제품명만 보고 가품을 구매할 경우 부작용이 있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꼭 주의해서 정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를 제가 한 2주 정도 사용해봤는데 실제 효과 시기는 최소 3주에서 최대 2달 정도라고 하거든요. 2주만 사용했는데도 벌써 속눈썹이 이렇게 좀 짱짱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. 벌써 효과를 좀 보니까 앞으로도 꾸준히 사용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가 되는데요. 속눈썹 연장과 펌을 지속적으로 받는 분, 매일 뷰러, 마스카라 사용하시는 분, 눈을 많이 비벼서 속눈썹이 짧고 얇은 분들에게 래쉬애딕트의 속눈썹 영양제를 추천드리면서 그럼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.